책퍼일 일위의 목자 엠지의 시 헤르메티 문서 중 가장 유명한 예언서 우주 자연의 탄생과 인간의 운명을 설명한다 르네상스 시대부터 앞으로의 시대의 신화와 전설 영감을 주었으며 성경 창세기의 영향을 주었고 반대파들에 의해 어떤 것은 수정되어 원시화되었고 행성 구체들과 자연계도 수정되었다. 불복종이 아니라 사랑과 신이 축복으로써 섹션 9, 14에서 25, 7가지 운명론을 설명할 것이다. 실행성의 집정관이며, 플라톤의 비마이오스 우주관과 고대 기록된 숫자 대부분인 영지주의를 함께 묶어 이상한 양면성의 한 가지 힘의 조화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 성악설의 근원이 된다. 지금 이 경전을 공부하고 깨달으려는 자에게 경의를 표하며 시작한다.